Takeaway를 했을 때 팔로 이렇게 그냥 가면 다운스윙을 할 때 공이 급해져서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래서 등이, 오른쪽 등이 공을 쳐다보고 돌아지면 몸이 돌아지니까 헤드가 그립이 삼 번, 사 번 손가락에 당겨지는 느낌이 있을 때 그게 몸으로 돌아온 거고, 아무 느낌이 없으면 손으로 간 거고 그래요. 음. 빈스윙을 세 개만 더 해볼게요. 쉬고 턴하면서 빈스윙을 세 개. 자,
쉬고, 턴.
옳지. 한 번 더. 외근을 하실 때, 요, 요 등 있잖아.
네.
이, 이, 이 부위에.
네.
자, 이, 척추를 중심으로 우측 견갑 쪽을 엎드렸을 때 등이 살살 당기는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네.
자동으로 돌락하지 말고 등으로 당겼다, 등으로.
네.
그래야 다운스윙하고 백스윙 할 때 takeaway가 잘 돼. 알았죠? 자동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들렁대지 말고. 자, 그렇게 한 팔십 미터 한번 쳐볼게요.
팔십이요.
예, 그 팔십 맞춰놨어.
아, 네.
일단 등으로 외근을 하는 장면을 오른쪽 등으로. 음, 등으로. 오케이. 느껴지죠?
네.
이, 이 부위를 그냥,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흔들면 안 돼.
네.
그 얘가 등으로 돌아주고 takeaway 할 때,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잘 보십시오. 채가 길어질수록 손으로 움직였을 때 긴 채는 안 맞습니다. 우드고 드라이브고 유틸이고 안 맞아요. 그래서 오른쪽 등 근육을 엎드려 있을 때 하나, 그 다음 왼쪽 하나, 하나, 둘, 쭉 등 근육으로 쭉 돈다. 이쪽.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 부위. 하나, 둘. 그 등으로 그렇게 당겨주면, 그 다음에 손가락 보세요. 이거 느껴지는 건 뭐겠어요? 내가 등으로 돌면 팔을 안 쓰니까 오른손 삼 번, 사 번 손가락에 걸려서 헤드가 당겨오는 느낌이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느낌이 오는가. 요거 잘 기억하십시오. 팔을 안 쓰면, 오른쪽 등을 쓰면 이 손가락에 걸려서 그 그립이 당겨오는 느낌이 있어요.
네.
그런 혹시 느낌이 있어요?
네. 네.
삼 번, 사 번에.
네.
오른손 삼 번, 사 번.
네. 저 요렇게 해요.
야, 그러면 이렇게 당겨오는 느낌이 있으면 몸통으로 도는 길을.
음. 음.
당겨오죠?
네.
자, 그렇게 하고 항상 헤드는 등 뒤로 간다고 생각하고 백스윙 세 개만 해볼게요.
음.
자, 한 번 더 쉬고 턴. 자, 하나. 자, 여기 돌아볼게요. 하나, 둘, 이런 느낌 되게.
쉬고,
이렇게 안 가게.
네, 네, 네.
과하게 이렇게 가게, 느낌이. 예. 크로스오버 되는 분들은 이걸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쉬고,
예. 그렇지. 이런 느낌 되게. 어깨가 좀 더 들어. 오케이. 그렇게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쉬고, 턴.
그렇지. 그렇게 하나 쳐볼게요. 몇 번이라?
두 번요.
구 번, 오케이. 부드럽게 한 팔십만 쳐볼게요. 쉬고 턴.
쉬고,
옳지. 아주 잘 쳤어요. 아주 잘, 정말 잘 쳤어요.
진짜요? 어.
자, 이제 오늘부터는 하실 때 네. 거울을, 공을 딱 보잖아요. 내가 이렇게. 공을 봤을 때 오른쪽 등 근육으로 쭉 당겨지는지, 그러면 삼 번, 사 번에 손가락이 걸려서 당겨오는 느낌이 있는지 필드 가서 그걸 생각하고 하면 돼요. 알았죠? 예.
쉬고, 턴.
그럼 채가 잘 떨어지잖아요. 지금 일주일 전에 하고 지금하고 공 떨어지는 게 다르다 하는 거 본인 느껴져요?
<laughs> 네.
솔직히. 아니, 웃지 말고 손님들이 저, 저, 다 보잖아요.
네, 네, 네.
일주일 전에 하고 지금하고 내가 볼 때는 완전히 달라요. 이게 왜 묻는가 하면 본인이 못 느끼면 이거 또 내일 안 된다 소리라 해요.
네. 음,
본인이 못 느끼면 농담으로 하는 말이에요.
네.
본인이 느껴야 이게 자기 게 되거든.
쉬고, 턴.
지금 완전히 다르다니까 일주일 전에 하고.
그래요?
예.
<laughs> 일주일 전에는 어떻게 했지? <laughs>
몇 개 더 쳐볼게요. 진짜 그걸 못 느끼면 지금 와도 이게 의미가 없는 게 또 없어져요. 그걸 몸으로 느끼고 머리가 느껴져야 안 돼도 그걸 찾아올 수가 있다고.
쉬고, 턴. <laughs> 오른쪽 간.
자, 두 개만 더.
쉬고, 턴.
자, 공이 약간 페이드 나죠?
네.
이게 이유가 있어요. 한 번만 더 쳐봐요. 말해줄게요.
쉬고,
음. 지금 약간씩 페이드 나죠? 그걸 설명을 해줄게.
지금은 또 안. 아까 제가.
자, 앞에서 한번 봐보세요.
네.
자, 요렇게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찰떡처럼 채가 잘 떨어지는데 페이드성이 나는 이유가 왜 그러냐? 거기서 보면 보이게라. 여기 와서 공이 맞고 그냥 이렇게 나가 십 센티미터만 나가면 다 페이드 나버려요.
네, 안 다치고. 아, 네. 아, 네.
퍼트도 일자로 십 센티미터 밀리면 무조건 슬라이스 나요.
아, 네, 네.
그래서 맞는 지점이 턴에서 맞고는 헤드가 닫혀서 서서 이렇게 나가야 돼요.
네. 네, 네, 네. 근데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니까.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맞고는 헤드가 닫히면서 이렇게 가야 돼요.
네.
그래야 공이 페이드가 안 나지. 구 번이 페이드가 나면 칠 번이나 육 번, 오 번은 슬라이스 나버려요.
음, 네.
우드도 슬라이스 나고. 그래서 이거를 어떤 느낌을 하느냐. 헤드가 등이 힙 turn하고 등 근육이 돌아서 나올 때 맞고는 헤드가 내가 닫혀 나간다 하는 느낌으로 찰나지간 영 점 일 초 사이에 지나가니까 손으로 일할 시간이 없는 게라 느낌.
네. 느낌으로.
필로 그냥 닫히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 거다.
네.
한번 보세요. 두 가지를 해볼게요. 그냥 돌면
음.
이렇게 돼버리는 거죠. 그냥 돌면. 공은 찰지게 맞는데.
네.
그래서 요거를 한 열흘만 내가 이야기한 대로 하면 공이 닫혀서 싹싹 가는 게 느껴져요.
음.
자, 한번 쳐볼게요. 어서 오세요.
하세요.
등 근육. 어서 오세요. 등 근육으로.
네, 음.
그러면 딱 요렇게 바로 가든지 약간 베이비 드러나든지 이래요.
들어.
다시 한 번 더. 내가 이렇게 닫아야지 하면 개훅 나고.
네. <laughs> 애쓰지 말고 그냥 느낌만.
네, 느낌에. 네. 자, 공을 딱 쳐다보고 등 근육으로 하나, 오른쪽 등, 왼쪽 등, 헤드는 등 뒤로.
음.
그러면 공이 다 이렇게 바로 가요. 한번 해볼게요. 이게 되게 중요한 느낌이라, 느낌이. 이게 자기만의 느낌이거든. 헤드가 서서히 닫혀 나간다. 그렇지. 자, 임팩트 되고 힙 턴할 때 왼손은, 자, 보십시오. 백 해봐요. 백해서 내려올 때 왼, 힙 턴하면서 왼팔은 강하게 내려와서 맞는데 이때부터 강하게 맞고 닫히는 느낌 있고 넘어가야 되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왼팔이 막 강하게 나와서 떠서 그냥 닫혀버리는 거라고. 그러면 얼마든지 멀리 또 칠 수 있고 그래요.
예, 한 개, 채가 지금 겁나게 잘 떨어지네.
아이고, 채 못 떨어뜨려.
그리고 그립을 지금 너무 이렇게 풀어놨어요.
네. 풀었어요?
예, 왼손을 다시
음.
열어놓고 놔보세요.
음.
힘, 힘, 힘 빼고. 그냥 요렇게 잡으세요. 요렇게. 불편해도 요렇게 잡으셔야 돼요. 어, 이 풀면 안 되게 하면 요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잡아보세요. 요렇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있어야 돼요. 그대로 잡아보세요. 이제 오른손. 이렇게. 예, 이렇게 잡아야 돼요. 옳지? 요렇게. 등으로.
이렇게 하면 훅 날 것 같은데.
아니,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아야.
이제 바로 가잖아요. 그래서 손을, 왼손 그립이 앞에서 보면
아야.
이렇게 잡혀 있는 거예요. 여기가 들려가지고. 이게 들리면 안 돼요.
음, 네.
힘 빼고 이 상태에서 옆에서 이렇게 잡든지 위에서 내려서 잡든지 요렇게 한 두 마디 정도가 보이는 게 적당한데 요렇게 잡고 있는 거지.
음. 음. 네, 두 마디.
요렇게 잡고 팔이 들리고.
어, 잠깐만요. 저는, 음, 요렇게.
거리 안 잡았기 때문에 지금 불편할 거래.
음,
그렇게 잡아야 돼. 절대로 훅 안 나요. 쳐보세요. 오른쪽 등 왼쪽 등 맥을 하고 한번 쳐보세요. 이제. 이제 똑바로 가잖아요.
음.
그래서 그립이 공이 잘 안 맞으면 그립 체크를 제일 먼저 해야 돼.
네.
그래서 팔에 힘을 빼고 그냥 팔에 힘을 빼고 자, 이래 힘을 빼고 그냥 턱 이렇게 잡으면 돼.
아, 또 빨아. 네.
이렇게.
응.
이렇게. 안 그러면 흔들어서 옆에다 턱 갖다 대든지.
음. 저는 그냥,
예, 위에서 턱 누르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손목이 살짝 꺾이거든요, 이거.
음, 음,
오케이, 오케이. 꼭 이거 명심하십시오. 어, 위에서 살짝 눌러.
음. 눌렀어요.
예.
아이고.
바로 가잖아요. 위에서 그냥 이렇게. 예. 손목이 들리면 안 돼요.
예, 예.
예, 드라이브는 좀 세워도 나머지는 살짝 눕혀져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오른팔이 이게 왼팔보다 이렇게 높으면 안 돼요. 봤을 때 이렇게. 예. 그렇죠. 그렇게 아주 잘 쳤어요.
아, 오른쪽.
여기 일어나서 그래.
일어났어요.
예. 그래서 공이 맞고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여기서 맞고. 자, 힙 턴 해볼게요. 힙 턴 하면서 닫히는 느낌이 이렇게 있어야 돼요. 이렇게. 닫혀나. 이 느낌이 없으면 공이 밀려요. 드라이브고 뭐고 다 그런 느낌이 있어야 돼요. 이제 바로 가잖아, 보세요. 마지막 한 개. 예. 헤드가 진짜 지나가면서 왼팔이 나와서 맞고는 닫히는 느낌이 있어야 된다니까.
네.
야, 그래, 닫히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여기서 헤드가 닫히고 부러졌을 때 그립 끝이 배꼽을 쳐다봐야 되는데 배꼽을 안 쳐다보면 멍도 안 들어가요. 한 개 쳐볼게요. 네 시에서 그냥 내렸다 열 시로 그냥 팔이 나가면 돼요.
아이고.
됐어.
다시, 아?
드라이버 몇 개만 쳐볼게요. 드라이버도 그게 채 나가는 게 되게 유-, 중요하거든요. 등 뒤로 약간 그, 그 일, 일, 이, 삼 중에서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까지는 괜찮아요.
네.
지금 한 이 점 일, 이 점 이라. 한 개 쳐볼게요.
아.
음, 드라이브 바꿔야지. 자, 어, 이거 처음 보시는 분들은 샤프트가, 헤드가, 헤드가 목표 정면으로 가는 게 이 번, 그 다음에 요 정도로 오는 게 일 번, 이 번, 이 상태에서 머리로 넘어가는 걸 삼 번.
네.
이게 크로스오버인데 일, 이, 삼 중에서 일 점 칠에서 이 점 이까지는 괜찮다.
그래서 예, 예, 예.
이거는 좀 그렇다고.
지금 딱 일 점 칠이라. 아, 저, 저, 이 점 일이라.
이 점 일.
예, 이 점 일이라.
와, 저는 이까지 안 가려고 노력하는데도 그게 그만큼 가나 봐요.
어쩔 수 없어요. 자꾸 그 생각하고 쳐야 돼요.
아, 네.
헤드가 등 뒤로. 예, 잘 떨어졌어요. 이번에도 이제 채가 기니까 맞고 다친다 하는 느낌이 있어야 돼. 예, 예.
아, 네.
그냥 휙 돌다 보면 슬라이스 나는 경우가 왕왕 있거든요. 자, 한 개 쳐볼게요. 네 시에서 헤드가 지나가. 옳지, 잘한다. 요렇게. 그래서 네 시에서 채가 낮아서 헤드가 지나가줘야 되는데 몸이 돈다고 헤드가 앞으로 뛰어나오면 죽어. 자꾸 네 시에서 헤드가 그립이 그냥 헤드가 떨어져야 되는 거라, 그립이.
아, 잘못 쳤.
여기에 헤드가 닫히는 느낌이 없는 거라고. 왼팔이 나가는 거는 좋았는데 헤드 닫히는 느낌이 없는 거라.
네.
그 원인은 힘이 들어가면 그리 된다고. 가도록 놔둬야 되는데 헤드가 가도록 놔둬야 돼.
음, 네.
옳지? 잘 쳤어요. 자, 마지막 한 개만 치겠습니다.
좀 빨리 돌아.
공이 그라고 딤플이 따라서 없는 거는 벌 옆으로 골라 놓으세요. 그 헤드 깨져.
아, 네.
자, 끝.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오늘의 레슨 포인트, 테이크어웨이를 했을 때 팔로 이렇게 그냥 가면 다운스윙을 할 때 공이 급해져서 엉뚱한 데로 갑니다. 그래서 등이, 오른쪽 등이 공을 쳐다보고 돌아지면 몸이 돌아지니까 헤드가 그립이 삼 번, 사 번 손가락에 당겨지는 느낌이 있을 때 그게 몸으로 돌아온 거고, 아무 느낌이 없으면 손으로 간 거고 그래요.
음.
자, 다시 등이 손으로 가면 삼 번, 사 번의 느낌이 안 오고 오른쪽 등 근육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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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 등이 돌면 삼 번, 사 번 오른쪽 손가락에 헤드가 당겨옵니다. 요거를 명심을 하면서 백스윙을 하시면 지금 슬라이스나 훅 나는 거 아마 반은 교정이 될 겁니다. 이리 오십시오. 예. 그래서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요새 일주일 사이에 구독자나 조회수가 상당히 다시 과거처럼 뛰어 올라오는 것 같아서 참 기분도 좋고 흥분도 되고 여러분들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많이 드리고 또 우리 유튜브 배우들이 많이 협조를 해줘서 이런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레슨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따, 야, 잘했다. <laughs> 잘했.
고맙습니다.